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생명과 빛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생명과 빛을 잃고 우리에게 참된 소망, 부활의 소망을 주셨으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일평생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아버지 안에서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읽어갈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함께 사복음서 통독을 하는 중입니다. 뭐 세세하게 들여다보지는 못하고 큰 틀을 잡아가면서 읽어가는 것을 중점으로 하고 있죠. 자, 우리 지난 새벽 오 일에 이어서 이제 여섯 번째 날인데요. 요한복음을 기준으로 하면은 육 장에 해당되는 날입니다. 오병이어 사건, 칠병이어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자, 지난 금요일에는 무엇을 살펴봤냐면 예수님께서 두 번째 유월절에 해당하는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면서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병자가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에게 고발함으로 인해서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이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이 이제 드디어 논쟁이, 설전이 벌어지는 내용들, 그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것, 영생을 주시는 분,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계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예루살렘에서 두 번째 유월절과 함께 일정한 사역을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금 이제 갈릴리로 내려오셔서 또 복음 전파에 힘쓰시는 내용인데, 그게 이제 요한복음 기준으로는 육 장에 해당합니다. 자, 어, 오병이어 사건만 있는 게 아니라 칠병이어 사건도 같이 있거든요. 두 번 이런, 어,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오병이어 사건이 다 기록이 돼 있고요. 마태와 마가에는 칠병이어 사건까지 함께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에게 에, 먹을 것을 베푸시는 사건이 횟수로만 여섯 번이 복음서에 기록이 돼 있으니까 정말 중요한, 어, 표적이죠. 사건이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복음서 네 군데에 다 기록이 됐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어떤 시간의 기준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을 보면 오병이어 사건 있을 때쯤이 유월절 때였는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지 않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서, 사복음서 어디에서나 오병이어가 나오는 구간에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유월절, 예, 그러니까 공생애 예, 삼 년 차의 마지막이죠. 예, 그러니까 그때로부터 일 년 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때로부터 일 년 전. 그러니까 유월, 네 번째 유월절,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시는 유월절 전에 일 년 전 유월절쯤이다. 그러니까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이 되면요. 예, 그래서 그것을 참조로 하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는데, 자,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오병이어 사건, 칠병이어 사건의 관점과 예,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오병이어 사건의 관점이 좀 사뭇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개략적으로 한번 오늘 이 시간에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우리 사 절까지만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자, 이렇게 유월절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지 아니하고 갈릴리 지방에서 복음 전파에 힘쓰셨습니다. 그러는 중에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큰 무리들에게 하나님 말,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신 다음에 먹을 것을 주어서 배부르게 하신 장면이에요. 뭐 그 장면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장면이고 또 읽어보시면 되겠는데요. 요한복음의 관점을 지금 살펴보는 거고, 우리 통독을 하는 거니까요. 이 요한복음의 관점은 뭐냐면 이 십오 절을 건너뛰어서 읽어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마태, 마가, 마태복음, 공관복음에는 쓰여있지 않는 뉘앙스인데 십오 절에 보면 사람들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사람들에게 기적적으로 베풀어 주셔서 배부르게 먹이셨는데 그렇게 하신 진짜 이유를 깨닫지 못하고 사람들이 먹고 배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시자 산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예. 혼자 산으로 떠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어, 우리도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응답도 듣고, 예, 그렇, 그렇게 하나님께 은, 은, 은택을 입죠. 그러나 여기 나와 있는 무리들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은혜, 복, 복에 대한 어떤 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어떤 육신적인 더 많은 복, 더 큰, 더 큰, 내가 생각하는 더 큰 것들을 얻고자, 그러니까 내 중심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임금으로 삼고자 쫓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것들을 경계하시고 심지어는 책망하시고 자신께서 왜 이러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의 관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을 쭉 읽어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예수님을 쫓아온 거예요. 왜 쫓아왔냐면, 왜 예수님을 찾는데 혈안이 됐냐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예수님이 있어야 자신들이 배부르게 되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이런 말씀을 적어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신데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자, 요한복음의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을 표적대로 보느냐. 자, 성전을 예수님께서 뒤엎으실 때 많은 종교지도자들은 너가 무슨 권위로 이런 짓을 하느냐라고 예수님을 비방에 바빴는데 니고데모만이 그것을 하나님의 표적이라고 봤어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엎는 것을 하나님의 사인으로 봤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오병이어를 베풀어 주신 것을 어떤 이유에서 베풀어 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진짜 뜻, 그 표적을 봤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먹고 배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의 삶에 역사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을, 이런 사건들을 주시는지를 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말씀, 목자의 음성을 잘 듣는 자들이 돼야 되겠죠. 요한복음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바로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거고 목마르지 아니할 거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진짜 떡, 하늘에서 온 바로 나를 먹고 마셔야 된다라고 재차 강조하고 사람들에게 알려주시는데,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고 하니까 결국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실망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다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공관복음에 나와 있지 않은 다음과 같은 장면을 기록해 놓았어요. 육십 절에서 그 이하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때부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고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하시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 사건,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선이 그어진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의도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남겨진 제자들과 함께 본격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예, 그 일 년간의 사역, 준비기간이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뭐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배부르게 먹, 먹이시는 그 긍휼한 마음, 에, 목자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도 계시하셨지만 또 한편으로는 역설적이게도 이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지, 하나님의 표적을 표적대로 못 깨닫는지, 예수님을 누구라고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지를 드러내셨어요.
그러면서 수많은 무리들, 예수님을 쫓겠다고 하는 제자들도 갈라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먹고 마셔야 된다고 재차 강조하니까 그때부터 갈라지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쫓을 사람들만 남는 거고 아닌 사람들은 떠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남는 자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훈련하시고 또 준비시키셔서 갈릴리와 유대 지방을 마지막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전도대를 보내시고 또 영혼들을 추수하는 일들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어떤 의도와 섭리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한복음의 관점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예요. 예수님만이야말로 생명의 떡이시다. 이것을 요한복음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계시하는 측면을요. 자, 그런데 이제 공관복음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 공관복음은 이제 보지 않고 말로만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통독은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를 그 시간수에 맞게 읽어가는 거니까요. 자, 마태복음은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요. 마가복음은 육 장에서 칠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 읽으시면 되고, 누가복음은 구 장에 좀 짤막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언저리만 오늘 같이 읽으시면 되는데, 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거의 동일하게 쓰여져 있는데 오병이어 사건과 칠병이어 사건이 함께 쓰여져 있어요. 두, 두 사건이 함께 기록되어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의도가 있냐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이런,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오병이어 사건을 베풀어 주신 이후에 배를 타고 가시는데 풍랑이 와요. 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바다 위를 건, 걸, 걸어서 오시, 오시는 장면이 이제 거기 나오는데 사람들이 제자들이 귀신인 줄 알고, 예, 두려워하고 떨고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그들이 오병이어 사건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이 둔하여졌기 때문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둔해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또 칠병이어 사건을 이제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오병, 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어떤 장면이 나와 있냐면 예수님께서 어느 날 배를 타고 건너시는데 제자들이 도시락을 놓고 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마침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뒤에서는 도시락 놓고 온 걸로 서로 대화가 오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심하게 에, 꾸짖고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얼마 전에 오병이어 사건도 체험했고 칠병이어 사건도 체험해서 열두 강주리에다가 그 남은 것을 모았고 일곱 강주리에다 모아지 않았느냐, 열두 바구니와 일곱 강주리에다 각각 모아지 않았느냐, 두 번씩이나 체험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어찌하여 어, 내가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 이야기를 하는데 너희들은 먹는 어, 누룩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이렇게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이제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의 관점이에요. 네, 관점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을 왜 베풀어 주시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반복해서 둔하여지고 있는, 둔하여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와 본질적으로는 같지만, 어, 좀 말하고 있는 어떤, 어, 장면이나 방향성은 조금 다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에, 왜 이제 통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세한 장면들 속에 담겨진 어떤 깊은 진리, 풍성한 내용들은 좀 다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통독 기간이 끝나면, 에, 통독 기간이 끝나면 다시 에, 복음서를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세세하게 부활절 올 때까지 진행을 할 거긴 한데요. 지금은 통독 기간이니까요. 이 정도로 개략적인 내용을 아시고 오늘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 중심으로 해서 또 그 언저리에 있었던 사건들까지도 통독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표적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를 바르게 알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병이어 사건을 통하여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의 양식이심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에 진정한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또 일상의 삶을 통하여 말씀하실 때에 그 의도를 잊지 아니하고 바르게 깨닫고 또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목자의 음성을 잘 듣는 좋은 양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